영국에서 지낼 때 오전에는 영국인 교회 다녔고요. 오후에는 한인교회 이렇게 다녔습니다. 영국인 교회에서도 참 은혜가 됐지만 한인교회, 우리 한국 사람들로 모이는 교회 아닙니까? 영국에 살다 보면은 이제 영어로 공부해야 되고 영어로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해야 되고 알게 모르게 좀 스트레스가 있어요. 근데 한인들이 모이면 우리말로 하니까 아주 편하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쁘게 예배 드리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집에서 한인 교회, 그러니까 영국 교회를 빌려서 오후에 모였는데 가려면은 한 1.5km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거리가 한 1km는 넘었고요. 그거 이제 우리 네 식구가 걸어 다녔습니다. 정말 그림 같은 그런 마을을 지나서 또 초장을 지나고 이렇게 교회에 가면서 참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림 같은 그 장면 지금 여러분이 상상하고 있는 그것입니다. 바로 그런 모습인데 정말 아름다워요. 매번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참 하나님이 이 아름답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또 사람들이 잘 또 가꾸어 뒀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참 즐거웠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또 뭔가 대단한 감동을 받기 위해서, 뭔가 큰 위로를 받기 위해서 교회를 나가는 것보다도 정말 그 예배 자체가 좋았어요. 기뻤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개신교인들도 있지만 성공회, 물론 성공회도 개신교지만 성공회 신부님들도 같이 예배드리고 또 우리 개신교파들도 많잖아요. 사실 뭐 성결교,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 뭐 다 있는데 다 한 자리에서 예배드렸어요. 교파를 초월해서 다 예배드리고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정말 행복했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배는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제 세상의 여러 신앙 또 종교들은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뭘 달라고 한다든지 뭐가 필요해서 그 신을 섬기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의 예배의 출발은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들에게 생명까지 주셨거든요. 이미 많이 주셨어요. 아니, 정말 가장 귀한 걸 주셨어요. 자신의 생명까지 주시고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가는 예배가 돼야 돼요. 뭘 내가 얻기 위해서, 뭔가 위로받기 위해서, 그게 첫째 목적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해서 또 일주일 동안 삶을 돌아보면, 아, 하나님이 얼마나 참 내 삶에 이렇게 채워주셨을까? 정말 귀한 사람을 내 옆에 보내주시고 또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일하게 하시고 얼마나 좋아요. 이런 것을 감사드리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 가는 거죠. 그리고 그런 예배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또 채워주시지 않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건데 그 선물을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다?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것을 적절하게 채우시는 거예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예배 드림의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알고 진정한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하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가장 귀한 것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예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나누고자 하는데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더 새겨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습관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드리는 그 예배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인가? 순간순간 확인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으로 드린다는 것은 영혼 있게 드린다는 거예요. 영혼 있게. 정말 하나님 앞에 영혼 있게 드리셔야 됩니다. 그냥 건성건성 드린 것이 아니겠죠. 그리고 진정성 있게, 뭐 비슷한 의미겠지만 진리로 드린다는 것은 진실되게 진정성 있게 그렇게 드리는 예배가 돼야 돼요. 이래야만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세요. 자, 여러분 예배 드리기 전에 집에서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셨나요? 만약에 잊고 지나쳤다면 오실 때 걸어오시든지 운전하고 오시든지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도 지나쳤다면 이 자리에 앉아서 잠깐만이라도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배 드리는 여러분의 자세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진정성 있게 또 영혼 있게 드린 예배가 되겠죠. 이런 습관이 우리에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드린 일이 점점 소홀해지고 예배를 건너뛰고 있다면 그 무너진 예배의 단을, 그 제단을 다시 한번 세워야 되겠지요. 이 일이 무엇보다도 시급함을 알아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가 바로 서야 된다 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바벨론이 무너지고 바사, 곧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당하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도 다 회파됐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금, 은 그릇들, 그 예배 때 쓰는 도구들 있잖아요. 다 걷어갔어요. 다 빼갔습니다. 그 바벨론도 떵떵거리다가 7, 80년 만에 무너집니다. 100년 못 가요. 바벨론 제국 100년 못 갑니다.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하죠. 페르시아 초대 왕이 고레스라는 사람입니다. 고레스가 이제 어떤 칙령을 발표하냐면, 자, 포로로 잡혀온 너희들 다 고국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가서 너희들 무너진 성을 다시 세우고 또 성전도 세워라. 이렇게 공포를 한 겁니다. 서로 이제 정말 격려하는 그런 정책을 쓴 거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이제 고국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것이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무너진 성전을 세운 겁니다. 이건 그냥 건물을 다시 세웠다 하는 의미를 넘어서 예배 회복을 의미한 것입니다. 성전이란 것은, 이 교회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런 공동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전을 다시 짓는다 하는 것은 바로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하는 것을 절감하고 그들은 이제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한참 짓다가 이제 왕이 바뀌어서 아닥사스다 왕이 됐는데, 그때 이 성전 건축이 중단됐어요. 왜냐하면 이 유다 백성들 그 주변에 다른 이제 족속들이 살 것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방해를 한 겁니다. 이제 왕에게 상소를 한 거예요. 편지를 보낸 겁니다. 왕이시여, 저 유다 백성들 좀 고약한 사람들 아닙니까? 고집세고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이 성전을 건축해서 그 성전 중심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왕에게 저항할 것입니다. 성전 중심으로 그들이 바로 하나가 돼서 왕을 아주 귀찮게 할 것입니다. 세금도 안 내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지금 그렇지도 않는데 이렇게 이제 주변에 있는 방해꾼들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한동안 중단이 됐습니다. 또 왕이 바뀌었어요. 다리오 왕이 됐습니다. 다리오 왕 때 제2년에 이 학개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런 선지자들 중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은 계속 지어져야 된다. 예배가 빨리 회복돼야 된다. 그래야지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하면서 외쳤어요. 외치고 이제 쭉 자료들을 살펴보았는데, 그 페르시아의 초대왕 고레스 때의 조서를 이 선지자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조서에 보니까 성전 가서 건축하고 또 성전을 건축할 때 드는 경비 다 페르시아 왕실이 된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한 겁니다. 이러이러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성전이 중단되었는데 왕이시여, 좀 이걸 살펴봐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다리오 왕이 신하들 시켜서 이제 그 자료를 가지고 오게 합니다. 두루마리를 가지고 오게 합니다. 그걸 봤더니 진짜 고레스 그 초대 왕이 그런 조서를 내린 거예요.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방해꾼들에 의해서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리오 왕은 이 약속을 지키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제국에 있는 백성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 유다 백성들이 성전 건축한 것을 방해하지 말라, 막지 말라. 그리고 그 성전 건축을 방해했던 그 유다 지역 그 주변에 있는 그런 족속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들이 이 성전 건축을 막지도 말고 오히려 지금 걷어내는 세금 중에 그 일부를 이 유다 백성들이 성전 건축할 때 쓰도록 지원하라. 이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방해꾼들이 돕는 자가 되라. 이런 이제 말씀이에요. 오늘 이제 본문 7절 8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그 조서의 내용이에요. 다리오 왕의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 즉 유대인들에게 끊임없이 주어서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성전 건축이 중단되지 않게 하라 하는 다리오 왕의 지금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던 자들, 그들이 더 이상 왕의 명령에 따라서 방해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왕이 명령한 대로 그들이 이 성전 건축을 돕는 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열왕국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이 있었죠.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는데요. 이 아합왕 시대에는 백성들이 경제적으로는 좀 괜찮게 살았습니다. 좀 그런 면에서는 경제정책을 잘 폈던 것 같아요, 아합 왕이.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 온 나라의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도록 한 사람입니다. 이 아합 왕이. 그 왕비가 이세벨이죠. 이세벨의 농간에 의해서 정말 온 나라의 우상 숭배가 가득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먹고 살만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그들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영적으로 무너지면 도덕적인 해이가 옵니다. 윤리, 도덕이 무너져요. 그러면 그 나라는 결국 망합니다. 그 모든 공동체 결국 무너집니다. 그 인생 결국 무너져요. 근간이 뭔가? 영적인 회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영적인 회복이 바로 예배 중심의 삶에서 비롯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아합왕 시대에 이런 형편이니 하나님께서 그 아합왕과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죠, 치셨습니다. 뭘로 치시냐 하면은 가뭄으로 치셨어요. 비를 3년 6개월 동안 오지 않게 했습니다. 요즘도 비가 3년 6개월 동안 안 오면 큰일 납니다. 그러나 이 당시 관개시설도 변변치 않은 그 시대에 비가 3년 6개월 동안 안 온다. 이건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농사를 지을 수 없죠. 농사 짓지 않으면 먹을 것이 없죠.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속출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결과였죠. 이때 이제 등장한 인물이 엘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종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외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 너희들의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 하면서 외쳤습니다. 갈멜산에서 이제 바알 선지자 450년과 엘리야가 대결을 하잖아요. 이때 바알의 제단, 제사 드리는 그 제단은 번듯합니다. 정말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 드리는 그 제단은 다 무너지고 잡초가 지금 나 있습니다. 정말 그것만 보더라도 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정말 예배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엘리야가 했던 것이 이 제단을 새롭게 세운 거예요. 잡초도 뽑고 돌도 다시 모아서 제단을 수축한 것입니다. 바로 예배 회복을 먼저 꾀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다시 이제 엘리야가 부르짖고 기도하자 그 닫혔던 하늘이 열리고 비가 쏟아졌다 하는 기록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무너진 예배가 먼저 회복돼야 됩니다. 바알 제단처럼 번듯하게 서 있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이 바알 신은 아무것도 해주지 못합니다. 그 바알 선지자들이 갈멜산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450명이 난리를 피우잖아요. 떠들잖아요. 그래도 바알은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비도 내려주시고 하셨죠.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예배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제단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여기에 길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짓밟힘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참 모진 세월을 바벨론에서 지냈죠. 이때 그들이 깨달았습니다. 야, 왜 우리가 이렇게 비참한 상황이 됐나? 바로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이다. 그걸 깨달은 거죠. 회개했죠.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꿈에도 그리던 고국 땅에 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바로 이 예배 회복이에요. 여러분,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바로 세우는 일이 얼마나 시급한 일이고 또 우리가 간절히 또 이루어야 될 일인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재건하는데 참 어려움이 있었어요. 방해꾼들이 있었죠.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뜻을 가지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나아갈 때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들이 생기게 돼 있어요. 누가 또 방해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뜻을 가지고 묵묵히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제국의 왕까지 움직이세요. 방해하는 자들을 변화시켜서 돕는 자로 만드세요. 여러분, 뜻을 두는 게 중요합니다. 야, 예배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구나 하는 마음, 그 뜻을 세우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사람을 붙입니다. 또 사람을 변하게 해서 돕는 자로 만드세요. 여러분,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회복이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중차대한 사명이다 하는 것도 다시 한번 새겨야 될 것입니다. 1990년 초에 제가 이제 중국에 몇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한 30여 년 전인데요.
이제 하얼빈이라는 곳에 갈 때마다 제가 머문 집사님 댁이 있어요. 조선족인데요. 조선족인데 그들이 이제 처음부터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고 먼저 아내 되신 이제 집사님이 이웃의 소개를 받고 예수님 믿게 됐어요. 교회도 나가게 되고 그 하얼빈 교회도 제가 몇 번 가봤는데요. 우리 한국에 있는 교회랑 비슷하게 구조가 돼 있어요. 뭐 우리 교회처럼 그런 구조는 아닌데 이렇게 1층 있고 2층 발코니 이렇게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교회인데요. 그 교회에 이제 이 여자 집사님 아내 되신 분이 나가게 됐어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 말씀 배우면서 또 예배의 기쁨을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남편 되시는 분은 교사 출신입니다. 학교 선생님 출신인데 그 중국에도 공산주의 사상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지금도 물론 그 사상이 뿌리 박혀 있지만 그 학생들 가르칠 때마다 공산주의에 대한 찬양, 또 공산주의가 얼마나 좋은 건지 그걸 이제 많이 학생들에게 주입시켰대요. 자기도 그런 확신을 가지고 했는데 이제 점차 나라가 개방되면서 또 기독교 복음이 막 이렇게 밀려오면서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옛날 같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굉장한 영적 또 심령적인 공백을 느꼈대요. 공허함. 흔들린 거죠. 그래서 이제 퇴임 후에 술로 매일 채워가는 거예요. 술로. 그러니까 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맨날 싸움이죠. 부부싸움이에요. 술로 채우니 되겠습니까? 얼마나 옆에서 그 아내가 기가 막히겠어요. 정말 훌륭한 선생님인데 그 모든 그 공산주의 사상에 대해서 이제 회의를 느끼고 흔들리고 있고 술로 그것을 채워가는데 그게 되겠어요? 그래서 매일 싸웠대요. 매일. 매일 싸웠는데 이제 이 아내 되신 분이 예수님 믿게 됐잖아요. 점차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싸움이 점차 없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아내 되신 분이 그 남편 그 발을 대야에 따뜻한 물을 담아서 씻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발로 막 차고 그랬대요. 그러면 엎어진 물을 말없이 그 아내가 닦고 그러면서 그 시간들을 지냈다고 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대요. 그런데 이 남편에게 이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아니, 지금 내 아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뭐 교회에 다니고 또 뭐 예수 믿는다고 하더니 완전히 사람이 달라진 거예요. 맨날 싸움이었는데 부부싸움도 안 하고 그냥 묵묵히 자기를 받아주고 해서 궁금했대요. 궁금해서 크리스마스 이제 이브인데 그 교회에 몰래 발코니 저 한 구석에서 예배를 드렸대요. 자기 아내 몰래. 그러다가 눈물 콧물 쏟으면서 주님을 만난 거예요. 정말 무방비 상태로 그냥 구경이나 가자 했는데 그냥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내에게 들킬까봐 예배 끝나기 전에 살금이 빠져나와서 집에 먼저 갔대요. 이렇게 몇 번 한 다음에 계속 예배 드리는 것이 좋더래요. 예배 드리다가 그가 정말 새 사람이 됐어요. 오히려 제가 이제 갔을 때는 정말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의 집을 이제 기도 처소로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주중에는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 집을 한쪽 그 창고 같은 것을 개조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오고 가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냥 또 숙식 같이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뭐 넉넉한 살림이 아니에요. 부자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부족함이 없어요. 또 하나님이 채우시고 함께 하시고 하니까 굉장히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 모습 보았습니다. 정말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했고 신앙생활을 방해했던 그 남편이 정말 참된 예배자가 된 거예요. 변하게 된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사역을 위해서 협조하는 자가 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하시는 일입니다. 어떻게 그게 사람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술을 끊게 하고 또 절망에서 희망으로 끌어내는 일이 어떻게 사람의 힘만으로 되겠어요? 하나님이 그 아내를 통해서 역사하신 거죠. 우리가 뜻을 두고 참된 예배자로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이 상황을 변화시켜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도 하시는 일이에요. 다리오 왕은 유다 주변의 족속들 곧 예루살렘 성전을 방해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일 적극적으로 후원하라 이렇게 명령한 다음에 이렇게 또 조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그들이 바로 유다 백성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이 다리오 왕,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죠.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사람 아니에요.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그런데 뭔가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후원하라. 그 성전을 짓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후원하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유다 백성들로 성전을 지어놓고 이제 그들이 예배하면서 기도할 것 아니에요? 기도할 때 자기와 자기 아들들, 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 여러 기도 제목이지만 왜 자기와 자기 왕자들 생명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런 명령을 할까요? 부탁을 할까요? 이 제국이라는 게 겉을 보면 웅대하고 화려합니다. 굉장히 대단하겠죠. 여러 나라를 통치하는 거니까 굉장합니다. 그러나 이 제국을 통치하는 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이고 특징적인 그런 심리는 불안입니다. 두려움. 두려움이에요. 누가 아련한다고 와가지고 칼을 품고 찔릴지도 모르고, 음식에, 음료에 독을 타서 자기를 죽이려고 할지도 몰라요. 그런 자리가 바로 제국의 왕의 자리예요. 불안한 자리입니다. 겉은 화려하고 대단히 힘있어 보이는 자리지만 이게 굉장히 불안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이제 다리오 왕은 물론 자기를 위해서 유다 사람들이 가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라, 이런 조서를 내는 것으로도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 이것까지 다 이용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 방해꾼까지 다 하나님이 이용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우리가 어떤 환경, 어떤 순간 속에서도 뜻을 갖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이 삶의 우선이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것을 소중히 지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 이런 뜻. 그걸 가진다면 물론 방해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 환경이 또 많이 흔들 거예요. 그러나 그 뜻을 굳게 붙잡고 가면 하나님이 사람을 움직이세요. 제국의 왕까지 움직이세요. 방해꾼까지 변화시키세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삶 속에 동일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초창기부터 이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바자회 했잖아요. 지금도 이제 다시 코로나 이후에 재개하고 있는데요. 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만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비신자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와서 봉사해요. 뭐 이렇게 옷도 팔고 뭐 음식도 만들어서 이렇게 팔고 하잖아요. 봉사하고 또 천주교인들도, 카톨릭 교인들도 와서 협조합니다. 그리고 불교 신자도 와서 봉사를 하다 나중에 그분은 우리 교회에 와서 또 신자가 됐는데, 어떻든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봉사를 해요. 바로 우리가 이웃을 섬긴다는 것은 넓은 의미에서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이웃을 섬기고 이웃을 돌아보고 하는 거. 바로 이런 예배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은 다양한 사람들이 이용하세요. 붙여주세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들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세요. 이런 일을 지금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보다 시급한 것은 우리가 예배의 제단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예배 중심의 삶을 재정비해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이 든든히 서가고 또 든든히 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변이 행복하게 돼요. 주변이 하나님의 기쁨을 같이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몇 번 더 강조할 것입니다. 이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도전을 할 텐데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십시오. 예배가 살아야 여러분 삶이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예배 중심의 삶, 거기에 뜻을 두십시오. 거기에 마음을 두십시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끄실 것입니다. 여하튼 소망을 가지고 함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